네, 안녕하세요. 적봉이고요. 영상 녹화는 현재 시간은 9월 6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3시 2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빠르게 수익률부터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날짜 잘 보시면은 9월 4일 수요일 적봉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에이브인데요. 단 3시간 만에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12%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알파쿼크 12%에 이어 에이브 12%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은 이렇게 급등을 앞둔 코인들의 타점들 일일이 다 잡아드리며 지금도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걸어두었으니 이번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돈까지 벌고 싶은 분들 언제든 편하게 입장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유료리딩방 아닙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제가 원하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잘 눌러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수이입니다. 자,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정확한 실시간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8월 초까지 엄청난 하락세를 이어온 수이는 미리 그어드린 여기 하단 추세선 지지를 받고 막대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단번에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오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금 아래쪽 추세선까지 내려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전과 같이 이 부근 아래쪽 추세선 지지에 안착해주었습니다. 그만큼 이 해당 추세선의 지지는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는 단서인 겁니다. 자, 그리고 시가총액이 3조 원에 달하는 수이가 이렇게 큰 폭으로 상하방 움직임이 나온다는 것은 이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수차례 지속된 개미 털기로 인해 수많은 개미들이 털려나간 지금의 자리는 세력들에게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더할 나위 없이 아주 좋은 자리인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수이의 경우 지금의 자리에서 다음 해당 매물대까지 15%가량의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란 겁니다. 자, 실제로 이번 주 타점 잡아드린 알파쿼크, 에이브 등등 전부 당일 급등 쏘면서 최소 12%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바로 이러한 급등 나온 코인들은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고요. 당연히 100% 완벽하게 무료입니다. 돈 한 푼 안 받으니까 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